그리고 천연건강교육원에 오시게 된 이유나 동기가 있을까요?
저는 이 천연치유교육센터를 이전에 알고 있었어요. 한 4년 전에 이문현 회장님 아직 살아계실 때 제가 도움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알고 있었고 그때 또 책도 다 읽었었고 또 강의도 들었었어요. 그래서 잘 알고 있었었는데 그때 한 번으로 한 것이 부족했었고 그래서 몸이 많이 아파져서 실은 그때 좀 많이 힘들어서 저는 이것을 <laughs> 안 하고 싶었지만 <laughs> 이렇게 가족의 강한 권유에 의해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.
어떤 점들이 좋으셨는지 느끼셨는지,
네. 네. 여기 처음 오자마자 너무 좋았어요. 그냥 여기 경치가 되게 좋았어요. 하늘과 산이 보이고 가슴이 탁 트이는 느낌이었고요. 여기 조경해 놓은 것들이 아담하고 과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 조경해 놓은 것을 보면서도 잘 정돈돼 있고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았고 안으로 들어오면서부터도 정말 모든 것이 깔끔하고 물론 엄청 <laughs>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에 의해서이지만 항상 깨끗해요. 저는 이렇게 깨끗하고 정리정돈된 것을 보면서 기쁨을 느끼는 형인데 거기서부터 벌써 되게 좋은 인상을 너무 받았어요. 그리고 사모님께서 이런 몸으로 어떻게 살아왔어 그 말씀을 하시는데 힘들어서 오기 싫었던 그런 마음이 싹 다 녹아서 내려갔어요. 그래, 이렇게 알아주시는 분이 있는데 해보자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사람과 환경과 이런 모든 것이 제 마음을 딱 열게 해주는 곳이었어요.
몸이 좀 안 좋았는지, 그리고 여기 오셔가지고 어떤 점들이 좋아지고 개선이 됐는지.
저는 실은 10년 전에 큰 교통사고를 당해서 교통사고 후유증이 이렇게 심하고 힘든 건지를 경험을 안 해봐서 당연히 몰랐죠. 병원 생활이죠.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3년 하고 필리핀에 가서 요양 생활을 6년 동안 할 정도로 후유증으로 되게 많이 힘들어 했었는데 2년 전에 이제 한국에 들어왔고요. 그래서 한국에서 지내는데 점점 몸이 안 좋아지더라고요. 통증이 항상 있다 보니까 웬만한 건 그냥 아프다는 얘기도 안 하고 살고 있었는데 이제 한 달 전부터 몸이 많이 안 좋아졌었고요. 들어오기 일주일 전에 관절이 너무 아파왔었어요. 내 생에 이렇게 관절이 아픈 건 사고 나서 병원에 집중 치료실에 있을 때밖에 없었거든요. 약간 겁이 진짜 그때 나더라고요. 그때와 왜 같은 상황이 되지? 이렇게.
다른 데 아픈 건 잘 몰라요. 통증으로 그냥 아픈 것들을 느끼기 때문에 다른 데 아픈 데를 잘 못 느꼈는데 이곳에 와서 내가 어디 어디가 문제가 있었는지가 오히려 더 드러나더라고요. 저는 실은 관절 아프고 이런 데가 문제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뼈에 뭔가 문제가 생겼겠지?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왔는데 네, 골수에서 피를 만들어내지 못해서 <laughs> 몸의 모든 것들이 문제가 시작이 됐고 생각보다 몸에 이곳저곳에 염증이 많이 있다고 이제 김병재 박사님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코, 귀, 입, <laughs> 위, 장 다 염증이 있고, 관절도 마찬가지로 다 염증이라고. 근데 발가락 끝에서부터 어깨 있는 데까지는 관절이 다 아팠었거든요. 근데 여기 들어와서 일주일도 안 됐을 거예요. 관절 통증이 사라지는 거예요. <laughs> 그냥 일주일도 아니에요. 한 4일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신기했어요. 통증이 없으니까 정말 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왔을 때는 제가 무슨 큰 사고를 당한 사람도 아닌데 계단을 정말 한 걸음 한 걸음씩 올라갔었어요. 근데 계단을 이제 아무것도 안 잡고 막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네. 한 2주째 정도 됐을 때는 오르막길을 올라가는데 숨이 덜 차다는 걸 느꼈어요. 그리고 여기 사모님께서 해주시는 근력 운동이 쉬워 보이는데 쉬운 게 아니에요. <laughs> 근데 그 근력 운동이 되게 도움이 돼서 제가 이렇게 오르막길을 걷는데 내 근육 사이에 근육들이 움직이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아프니까요. 운동을 하고 싶어도 그걸 운동을 못 했었거든요. 통증이 있고 실은 힘을 조금만 줘도 쥐가 나요. 그래서 운동을 하고 싶어도 힘을 줘야 운동이 되잖아요. 근데 쥐가 나니까 운동을 더 이상 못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쥐 나는 것도 일주 반 만에 사라졌어요. 집안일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이렇게 뭘 잡아야 되잖아요. 잘 잡아야 되는데 쥐가 나거나 아프니까 자꾸 뭘 놓치고 깨치고 막 이랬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일주일 정도는 뭘 놓치고 이랬었는데 그 이후로는 그런 것들이 없고 이렇게 축농증, 뭐 입안 헝거 이런 것들은 당연히 다 <laughs> 없어졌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1년 반 전에 제가 목소리가 안 나오게 됐어요. 갑자기 이유도 없이 그냥 좀 피곤해서 안 나오는 건가 이랬는데 그게 쭉 이어지는 거예요. 이유는 잘 몰랐는데 예전에 한번 그런 일이 있어서 병원에 갔을 때 의사가 면역력이 약해져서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금방 회복이 됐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1년 반 이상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. 네, 다른 곳에도 가봐서 이렇게 자연 치유를 해보려고 노력했지만 빠른 기간 안에 회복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다들 1년 반, 2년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이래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왔었는데 여기 와서 네, 2주째 됐을 때 목소리가 나왔어요. 그래서 목소리가 나오고 다시 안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항상 그랬었거든요. 1년 반 동안 한 두세 번은 잠깐 나왔다가 무리하면 다시 안 나오고 이랬었거든요. 다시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닥 기대를 안 했어요. <laughs> 다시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. 근데 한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쭉 나오면서 점점 커지고 명확해지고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고 너무 감사해서 그냥 하루 종일 찬양하고 다녔어요. 너무 행복해요.
네. 네.
나가서 해야 되는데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가 있을까요?
이 생활을 좀 유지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아직 저도 완전히 치유된 것은 아니어서 이 생활을 당분간 유지하면서 제 건강을 원래의 컨디션으로 올릴 때까지 꾸준히 노력을 할 거고요. 네, 그렇게 하면서 실은 누군가한테 저도 이렇게 나눠주고 도와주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내가 완전하게 경험하지 않고는 전달되기도 힘들잖아요. 제가 완전히 경험을 한 다음에 아프신 분들이 많잖아요, 진짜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좀 도와드리고 싶고, 근데 또 여기 강의 들은 그런 것들을 자꾸 까먹기 때문에 <laughs> 유튜브도 열심히 봐가면서 꾸준히 공부하고 다시 리뷰하고 이렇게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.